미친놈 아닙니까? 예? 정신 차리세요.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입니다. 국민의힘과 검찰이 서로 짜고 공모해서 쇼를 하고 앉아 있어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지금 전쟁 도발한 외환죄가 드러나니까 이걸 덮으려고 갑자기 대장동 사건 가지고 연막 전술을 쓰고 있습니다. 웃기는 짓이에요. 검사들, 이 검사놈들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항소를 하려고 하니까 허위 조작 날조한 거 피고인들이 증언할 것 같아서 겁이 나요. 항소를 안 하려고 하니까 피고인들을 업박할 수단을 자기들이 내려놓게 돼요.
뭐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침 그때 장관이 신중하게 해라 그러니까 옳시구나 하고 외압받은 척 쇼를 하고 사직서 내면서 도망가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제 시.
자, 정성호 장관이 신중하게 하라. 왜 그러겠어요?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이 얘기하셨죠. 배를 가르겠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짓거리고 있는데 그러면 그런 검사들한테 장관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나경원 의원님 조용히 해주세요.
야, 국민정서 고려해서 신중하게 해라. 어떻게 피고인한테 배를 가른다. 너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검사들한테 그럼 뭐라 그래?